안녕하세요. 시니어 여러분의 건강과 복지를 함께 생각하는 시니어 온입니다. 오늘은 고혈압 약을 드시는 분들이 꼭 알아두셔야 할 음식 궁합, 특히 약과 같이 먹으면 오히려 해가 되는 음식 3가지를 알려드릴게요. 약을 잘 챙겨 드셔도 식사에서 실수하면 약효가 떨어지거나 심하면 부작용까지 생길 수 있어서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. 1. 자몽 약효를 지나치게 강하게 만든다. 먼저 자몽입니다. 자몽은 상큼하고 비타민이 풍부해서 건강에 좋다고 알려져 있지만 고혈압 약을 드시는 분께는 매우 조심해야 할 과일이에요. 자몽 속에는 퓨란쿠마린이라는 성분이 들어있는데 이 성분이 간에서 약을 분해하는 효소를 방해합니다. 그래서 약 성분이 몸에 너무 오래 남아 약효가 너무 강해지거나 어지럼증 속 울렁임 같은 부작용이 나타날 수 있어요. 특히 암로디핀, 니페디핀 같은 칼슘 채널 차단제 계열 약을 드시는 분들은 자몽을 아예 피하시는 게 안전합니다. 오렌지는 괜찮지만 자몽 주스나 자몽청도 주의하세요. 2. 바나나, 오렌지 칼륨 과다로 심장에 무리. 두 번째는 바나나, 오렌지, 토마토, 시금치 같은 칼륨 많은 음식이에요. 고혈압약 중 일부는 칼륨을 몸에 보존하는 이뇨제가 있습니다. 이 약과 칼륨이 풍부한 음식을 자주 드시면 몸속 칼륨 농도가 너무 높아져 고칼륨 혈증이라는 상태가 될 수 있어요. 이 상태는 심장이 불규칙하게 뛰거나 갑자기 쓰러지는 위험도 생기기 때문에 특히 심장약까지 함께 드시는 분은 식단에서 조절이 필요합니다. 칼륨이 많은 음식은 완전히 금지는 아니지만 하루 1개 미만 또는 의사 상담 후 조절하셔야 안전합니다. 3. 국물 요리, 젓갈 소금 과잉 섭취는 약효를 떨어뜨린다. 세 번째는 소금기가 많은 음식, 즉 국물 요리, 찌개, 젓갈, 장아찌예요. 약 먹으니까 괜찮아 하고 안심하고 드시는 분들이 많은데요. 이게 오히려 약효를 무력화시킬 수 있습니다. 소금이 많은 식단은 혈압을 올리는 대표적인 원인이에요. 약이 아무리 좋아도 소금 섭취가 많으면 혈압이 쉽게 조절되지 않아요. 게다가 신장 건강에도 악영향을 줄 수 있어 고령자분들에겐 이중으로 위험합니다. 국은 가급적 맑은 국 또는 국물은 남기기, 간은 싱겁게, 젓갈은 가끔만 소량이 기본 원칙입니다. 자, 정리해 볼까요? 자몽 약효가 너무 강해질 수 있어 주의. 바나나 오렌지 칼륨 과다로 심장에 무리. 젓갈 국물 요리 소금 섭취로 약효 무력화. 고혈압약은 단순히 복용 시간만 지키는 게 아니라 함께 먹는 음식까지 신경 써야 진짜 약효가 발휘됩니다. 무심코 드시던 음식이 몸에 좋기도 하지만 상황에 따라선 건강한 독이 될 수도 있다는 걸 꼭 기억하세요. 시니어 여러분, 건강은 작은 습관이 지켜줍니다. 식탁 위 선택이 오늘의 혈압을 만듭니다. 더 많은 노인 복지와 건강정보, 앞으로도 시니어 온에서 함께하겠습니다.
좋아요, 구독 버튼 톡톡. 건강한 하루가 여러분을 기다립니다.